안녕하세요 구독자 여러분, 돈찍는티비 돈찍는 기계입니다. 오늘은 이천이십일 년 유월 일일이고요. 첫 번째 거래일이었습니다. 어제 오월 마지막 날, 어, 잘 마무리했고요. 오늘도 첫 출발치고는 굉장히 좋았습니다. 미국은 Memorial Day로 휴장이었고요. 오늘 저녁에는 미국장이 열리죠. 오늘도 변함없이 주요 뉴스 및 시장 분석하고요. 오늘은 오늘의 특징 섹터 종목으로, 어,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주요 뉴스 및 시황물 먼저 분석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로는 오월 수출이 사십오 점 육 퍼센트 올라서 삼십이 년 만에 최대폭으로 상승했다라는 뉴스가 아, 장 시작하자마자 나와가지고 분위기가 좋았습니다. 특히나 밑에서 좀 주목해 봐야 할 것은요. 십오 대 주력 품목 중에서는 선박을 제외하면 반도체가 이십사 점 오 퍼센트, 자동차가 무려 구십삼 점 칠 퍼센트, 석유화학 역시 구십사 점 오 퍼센트, 석유 제품이 백육십사 점 일 퍼센트 등으로 해서 열네 개 품목이 증가를 했습니다. 특히 반도체는 십일 개월 연속으로 이천십구 년 십일월 이후 처음으로 백억 달러를 넘었다고 하네요. 반도체 수급난에도 불구하고 신차와 전기차 수출이 호조를 이어가고 있으며 또 그동안 부진했었던 일반 기계, 석유화학, 석유제품, 섬유 등 중간재 품목들도 세계 교역 회복에 따라서 정상 궤도에 진입했다고 합니다. 매우 좋은, 좋은 소식이죠. 우리나라 화이팅입니다. 자, 다음으로는 항공사, 예, 올 여름 괌 사이판 운행을 본격 재개하기로 했다. 네, 이거는 제목만 딱 보면 되죠. 네, 아주 좋습니다. 다음으로는 오늘 이것 때문에 윤석열 전 총장 테마주가 강했죠. 대선 강한 뜻 있다더라. 네, 강원도에 가서 권성동, 어, 의원을 만났잖아요. 그 자리에서 이런 얘기가 나오니까 오늘 윤석열 테마주가 굉장히 좋았습니다. 다음으로는 지금 반도체주가 조금 조정을 받지만은 반도체 비관의 정점이다. 하반기 회복을 기대한다고 하면서 메리츠 증권에서 이렇게 내놨습니다. 계절성 신제품 출시 효과 감안 시에는 하반기에는 회복할 것이다 라고 하고 저 역시 동의하고 있습니다. 그 다음으로는 또 볼 게, 네, 삼성하고 중국이 이제, 어, 폴더블 폰을 가지고 격돌을 한다는 뉴스가 나왔습니다. 여기서 그래서 오늘 어, 내장 힌지를 담당하고 있는 파인테크닉스가 매우 좋았어요. 앞으로도 좋을 것 같아 보이거든요. 좀 더 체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상으로 간단하게 주요 뉴스 한번 체크해 봤습니다.
다음으로는 시황 체크 해볼까요? 오늘도 시황은 어, 좀 이따가 보게 될 환율이 떨어졌기 때문에 크게 걱정하지 않았는데, 환율 떨어진 걸로 치고는 외국인들이 많이 들어오진 않았습니다. 외국인들이 어, 일단 거래소는 또 마이너스 삼백육십사억 팔았고요. 코스닥도 팔았어요. 외국인들이 왜 안 파나, 안 사나 했더니 선물로 좀 들어온 것 같습니다. 선물 오늘 대량 매수해갖고 총 누적액이 일조 천억이 넘었습니다. 콜옵션 상방, 풋옵션 상방입니다. 외국인은 지금 거래소와 코스닥 어저께까지 좀 많이 샀지 않습니까? 그래서 거래소 코스닥 빼고 일단 파생 상품들은 예, 전부 다 상방으로 걸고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되고요. 그 다음에 그래서 코스피 지수가 오늘 영 점 오육 퍼센트 올라서 끝났고, 코스닥 종합은 영 점 이구 퍼센트 올랐습니다. 그리고 변동성 지수, 변동성 지수는 떨어지면 좋죠. 마이너스 삼 점 이구 퍼센트로 떨어졌으니까 지금 모든 게 상방을 향해 있고요. 고객 예탁금 역시 늘어났네요. 조금 이제 비트코인이나 어, 가상화폐에서 자금들이 쪽으로 흘러나오지 않나 싶어요. 신용잔고는 또 그 대신에 좀 늡니다. 이건 고객 예탁금 늘면 신용잔고도 같이 늘더라고요. 이건 큰 문제 되지는 않을 걸로 현재 보이고 있습니다. 다음으로는 중요한 환율이죠. 환율은 지금 오늘도 떨어져 갖고 천백오 원 구십 전에 끝났네요. 이제 보시면 지금 점점 천백 원 쪽으로 가까워지고 있죠. 이 골드락시 존에서 이것도 중간으로 하면 요 밑으로 좀 가까워지고 있으니까 매우 좋은 흐름이다, 이렇게 보여집니다. 외국인들은 환율이 떨어지면 주식을 사야 할 압박이 있죠. 네, 더, 더, 더 환율이 떨어지기 전에 사야 되니까 오, 좋은 효과를 보일 거라고 예상이 됩니다. 다음으로는 오늘의 특징 섹터와 종목을 좀 보고요. 바로 이어서 가격 차트를 보고 매수 맥점을 짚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오늘은 크게 아, 한 두 가지 이슈가 있었습니다. 중국 오 년 만에 세 자녀 출산을 허용했죠. 산아 제한을 완화했기 때문에 유아하고 엔젤 산업 쪽이 강했습니다. 특히 오가니틱, 어, 코스메틱 같은 경우는 상한가를 갔고요. 헝성그룹, 대원미디어, 토박스코리아, 모나미, 손오공, 투비소프트, 씨엠에스에듀, 아가방컴퍼니까지 매우 좋은 흐름을 보였고요. 다음 이슈로는 삼성중공업과 현대미포조선이 또 대규모 수주 공시를 냈어요. 그래서 관련 종목들이 상승하게 되겠죠. 왜냐하면 얘네들이 수주를 내면 그 관련 기자재 업체들도 올라가고, 또 얘가 수주를 안 받았다라도 다른 종목들도 계속 또 연달아 수주를 받게 되니까 그런, 어, 로테이션이 이루어지겠죠. 그래서 대우조선해양, 삼성중공업, 현, 한국조선해양, 현대미포조선, 세진중공업, 동방선기, 화성밸브, 인화정공들이 모두 좋은 흐름을 보였습니다.
네, 다음으로는 토스가 최근 해외 투자자에게 어, 자금을 유치했죠. 그리고 그렇게 되면 나스닥 상장 기대감이 커져서 그 관련 종목들, 토스에 투자했던 관련 종목들, 그런 종목들이 오늘 상한가를 가게 됐습니다. 특히나 한국전자인증 상한가 같고요. 한국정보인증, 한국전자금융, 또 이월드, 케이티비 투자증권, 한화투자증권 이런 것들이 좋은 흐름을 보였습니다. 그 다음 이슈로는 아까 뉴스에서도 보셨다시피 윤석열 전 총장께서 정계 데뷔가 얼마 안 남았다는 소식에 노루홀딩스 우는 상한가, 대원전선 상한가, 애니능률, 애니능률 좋았는데 끝까지 상한가더라고요. 또 노루페인트 우도 모두 상한가를 가고요. 그 다음에 어, 덕성이라든가 서연, 서연 탑메탈은 대장군들이죠. 이것들은 대부분 뭐 십 퍼센트 이상, 이십 퍼센트 가까이 올랐습니다. 한번 여기서 어 뭐 상한가 올라간 것들은 너무 높고요. 매수 타점이 나오는 종목들을 한번 찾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마지막으로 가격 차트를 보면서 내일자 공략주들 열 종목을 뽑아봤거든요. 아까 위에서 냈던 종목들 포함해서 열 종목을 뽑아봤는데요. 먼저 삼성물산 대형주 중에서도 한 종목 뽑아드려야 되니까 삼성물산부터 보면요. 오늘 십사만 천오백 원의 이 고지, 전 고점들의 고지를 갖다 잘 넘어서 끝났거든요. 그러면 이제 한 단계 위로 올라왔습니다. 그러면 지금은 십사만 천오백 원에서 십사만 육천오백 원 요 단계에서 머물다가 또 올라가겠죠. 저는 상방으로 보고 있습니다. 그러면 맥점은 어디냐? 내일 눌림을 준다면 십사만 천오백 원이 맥점이 되겠죠. 다음으로는 에스케이증권입니다. 에스케이증권은 천 원 여기 언저리를 잘 지켜줬고요. 네, big figure, round figure 가격이니까 잘 지켜주고 오늘 천오십 원까지 한번 찍고, 어, 이렇게 마무리가 됐거든요. 다음 단계를 넘어가려면 얘가 내일 천오십 원을 뚫어야 될 거고요. 그 바로 위에 저항선은 천백삼십 원 정도가 되도록 하겠습니다. 그 위로는 이제 전 고점이 되겠죠. 에스케이증권 계속 오늘도 증권 종목도 계속 좋은 흐름이니까요. 계속 지켜보면 될 것으로 보입니다. 파인테크닉스가 말씀드린 대로 오늘 폴더블 내장 힌지를 담당하고 있죠. 그래서 오늘 많이 올랐고요. 요 얘는 이제 많이 올랐기 때문에 육천오백오십 원 정도, 요 정도 선이 아니면 건드리지 마시고요. 여기 오면 감사합니다라고 여기서 또 불안해서 하면 되고요. 안 오면 예, 안 잡아야 됩니다. 괜히 위에서 따라잡으면 단기간에 물릴 수도 있습니다. 그러니까 요거는 육천오백오십 원 오면 됐고 안 오면 예, 안 잡으면 됩니다.
그 다음 대원미디어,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중국 세자녀 산아제한 섹터에 엮여 있죠. 그래서 오늘도 좋은 흐름 보였고요. 삼만 사천구백 원을 뚫고 지금 삼만 칠천 원까지 한번 예, 출하를 했기 때문에 내일 만약에 삼만 사천구백 원이 온다면 매수 맥점이 될 것으로 보이고요. 그 밑으로 이렇게 오일선 올라오니까요. 이렇게 중간에 어, 분할 매수하면 될 것으로 보입니다. 맥점은 삼만 사천구백 원 이렇게 보면 되고요. 그 다음에 오늘 조선해양족들 좋았죠. 그래서 오늘 많이 떴기 때문에 사실 오늘 구 퍼센트 십 퍼센트 떴기 때문에 이런 시총 큰 것들이 그냥 막 가지 않습니다. 그러면 내일부터는 특히 이십일선을 강하게 뚫었기 때문에 매우 좋아 보이고요. 이십일선 공이 대우조선해양, 현대중공업 지주, 그다음에 한국조선해양은 아직 이십일선을 못 왔지만 십사만 육천 원이고요. 대우조선해양 같은 경우는 이십일선 삼만 육천 원부터가 중요한 맥점 자리라고 보여지고요. 현대중공업 지주, 현고, 현대중공업 지주입니다. 현대중공업 지주도 칠만 이천팔백 원이 맥점으로 보입니다. 그리고 한국조선해양만이 지금 이십선은 못 올라왔거든요. 그래서 얘는 십사만 육천 원짜리, 예, 이봉의 중간 정도 자리 십사만 육천 원, 십사만 육천 원이 매수 맥점이 될 것으로 보이고요. 그 다음으로는 토스 관련해서 오늘 올랐던 종목 중에 너무 많이 오늘 올랐던 종목들은 갭이 커서 제가 그런 걸 소개 안 해드리고요. 저 혼자만 하면 됩니다. 그리고 여러분께 소개시켜드릴 종목으로는 한화투자증권. 한화투자증권은 지금 오천삼십 원이 이십일선 자리이기도 하니까요. 여기 오면 예, 매수 타점이 되겠네요. 그 다음으로 서현, 예, 윤 총장 테마 중에서는 어, 너무 다 올라서 지금 건드릴 게 없어요. 사실은 그런 종목들은 여기서 이렇게 요럴 때 모았다가 이제 지금부터 매도를 해야 될 시점이기 때문에 음, 지금 뭐 많이 들어가거나 그러시면 안 되고요. 윤 총장 테마 같은 경우는 만약에 서현이 내일 오지 않겠지만 만약에 이만 천백오십 원 오면 이게 중요한 맥점이 됩니다. 하지만 이건 안 올 확률이 높으니까요. 요거 그냥 떠나 보내시면 되고요. 이제 지금은 중간에서 슬슬 올라오고 있는 반대편 진영의 이재명 테마를 좀 봐줘야 되겠죠. 이재명 테마에서는 에이텍 티엔씨가 좀 맥점이 나왔네요. 삼만 육천구백오십 원 이십일선 근처, 이십일선 근처가 음, 맥점이 될 것으로 보이거든요. 지금 뉴스 떠가지고 막 올라가는 윤 총장 테마주를 따라잡는 거는 매우 리스키합니다. 그러니까 지금은 어, 조금이라도 잠잠한, 예, 대선, 대선에서 또 강력한 후보인, 상대방 후보인 이재명 테마 이쪽이 좋아 보여요. 그래서 에이텍 티엔 이십 선짜리 삼만 육천구백오십 원에 딱 그물을 쳐놓고 안 오면 안 잡으면 된다. 매일 좋은 종목은 요즘 넘쳐나니까요. 안 오면 안 잡으면 됩니다.
요즘 장이 슬금슬금 올라오니까 계좌도 슬금슬금 부풀어 오르고 있습니다. 이럴 때 욕심 부리지 마시고요. 너무 불타지 마시고 항상 현금 비중은 이십에서 삼십 퍼센트를 꼭 유지하셔야 됩니다. 혹시나 모를 블랙스완이 어디서 튀어나올지도 모르고요. 두 번째는 좋은 종목들이 항상 순환매가 빠르기 때문에 좋은 종목 멀뚱히 놓치고 있으면 안 되거든요. 그래서 현금 비중을 항상 이십에서 삼십 퍼센트 유지하면서 네, 그렇게 현금 비중을 전략을 세우시면 될 것으로 보입니다. 이상으로 오늘 준비한 강의 마치고요. 저는 내일 뵙도록 하겠습니다. 돈찍는티비 돈찍는 기계였습니다. 감사합니다.